안녕하세요. 복지를 말하다 박마루입니다. 요즘 날씨가 더워서 바다로 산으로 떠나고 싶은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렇지만 막상 또 떠나고 싶어도요, 시간 때문에 또 경제적인 면 때문에 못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요, 제가 수도권 근처에 있는 도시 중에 정말 산림자원이 풍부한 도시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의왕시입니다. 의왕시에 가면요, 호수도 있고요, 산림욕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요, 오늘 의왕시를 책임지고 있는 김성제 시장님을 모시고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수도권에서 가장 깨끗한 맑은 도시로 풍부한 산림자원과 수변공원으로 환경 친화적인 아름다운 전원도시인 의왕시. 사통팔달 교통의 요지로 수도권의 중심에 위치하며 천혜의 자연환경을 살리면서 주거, 교육, 문화예술, 복지공간을 제공하는 등 모든 분야에서 무한한 성장 잠재력을 가진 명품 도시로 탈바꿈하고 있는데, 여기 의왕시 시장으로 두 번째 행보를 걷기 시작한 사람이 있다. 바로 재선 시장인 김성제 의왕시장. 명품 창조도시를 위한 앞으로의 계획, 지금부터 들어본다.
네, 우리 VCR에서 소개된 우리 시장님 스튜디오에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성제 시장님.
자, 안녕하세요. 김성재입니다.
네.
네.
먼저 우리 복지TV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번에 또 재선에 또 성공하셨잖아요.
예.
축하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laughs> 네, 출연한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이 복지TV에 벌써 한 5번째 출연하는 것 같은데요. 굉장히 저한테는 친근한 그 프로그램입니다. 먼저 제가 이번에 6.4 지방선거에서 재선에 당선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16만 의왕시민 여러분께 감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4년 동안에 시민 여러분의 성원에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선거 기간 중에 우리 의왕시를 수도권의 중심도시, 명품 도시로 꼭 만들겠다고 약속을 드렸는데 그 약속을 꼭 지키겠습니다. 우리 600의 공지와 함께 최선을 다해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시장님이 <laughs> 말씀하시니까 저도 덩달아 우리 시장님에게 빠져드는 느낌이에요.
네.
네. 근데 사실 이렇게 4년 동안 재임하시면서 사실 재선에 성공하시면 중요한 또 요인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또 재선에 성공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예, 이제 이번에 이제 재선이 됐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지난 이제 민선 5기가 어떠했느냐에 대한 이제 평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제가 지난 4년 동안에 잘했으면은 재선이 되는 거고, 못하면 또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또 다른 후보자를 선택하셨을 겁니다.
네. 네. 그럼요.
그래서 이번에 좀 큰 표 차이로 당선이 됐는데, 그것은 우리 시민들께서 저에 대해서 평가를 좋게 후하게 해주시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아, 후하게 점수를 주셨다.
<laughs> 네.
그 중에서 요 정책만큼은 시장님께서 4년 동안 잘하셨다고 하는 거 어떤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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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특히 교육과 복지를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고, 우리 시민들께서도 김성제 시장 하면은 교육시장, 복지시장 이렇게 많이들 불러주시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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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지난 4년 동안 이제 특히 교육 부분에서 집중적인 투자를 했는데요.
네.
한 4, 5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우리 의왕시는 교육의 변방도시라고 그렇게 시민들이 굉장히 상실감과 상대적 박탈감을 많이 느끼고 계셨어요.
네. 아,
그래서 제가 집중적으로 지원을 했고, 예산도 그 전보다도 한 4배 정도, 그전에 한 30억 원 이제 남짓 이렇게 지원을 했는데 130억 원, 140억 원 정도를 이제 지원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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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특히 이제 교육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노화된 이제 뭐 이렇게 급식 시설이라든가 냉난방 시설 개선했고요.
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관내에 5개 고등학교가 있는데 기숙사가 없는 3개 고등학교에 대해서 기숙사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특성화 프로그램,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방과 후에 예체능 프로그램이라든가 토론 스피치 프로그램 이런 것을 개발해서 집중적으로 지원해 줬는데, 그 결과 우리 의왕시의 이 교육 성과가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아, 네. 네. 아, 네. 아,
경기도에서 중학교 경우에는 작년도에 이 그 학업 성취도 평가가 1등, 그 다음에 고등학교 경우는 수능 1, 2등급, 상위 1, 2등급 평가에 있어서 2등 해서 31개 시군 중에서 최고 수준으로까지 올려놨으니까는 시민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던 부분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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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복지인데, 복지에서도 특히 노인복지, 어르신복지, 이게 아마 대한민국 최고라고까지 이렇게 평가를 받았습니다.
네. 노인복지요. 네. 네.
우리 의왕시에 이제 그 부족했던 노인복지 그 인프라를 많이 개선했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사랑채 노인복지관을 새롭게 이제 증축해서 만들어 드렸고, 그다음 전국 최초로 노인건강센터를 만들어서 어르신들 거기서 열심히 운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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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 전국의 최대 규모로 노인 전용 목욕탕, 어르신들만이 이용할 수 있는 노인 전용 목욕탕을 만들어 드렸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르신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졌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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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평가도 좋았겠네요.
그리고 이제 경로당 이 현대화 사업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시설 보수를 해드렸고, TV라든가 냉장고, 에어컨 이런 이제 또 가전제품을 또 새롭게 다시 이렇게 다 이렇게 지원을 해드렸는데, 어르신들이 이제 그 경로당에서 생활하고 즐기고 그런 이제 이 중요한 공간이 된 것 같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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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아, 네, 그랬군요.
예.
우리 의왕시의 김성제 시장님 그러면 교육시장님, 복지시장님. 저희들이 그래서 사실 복지를 말하다 이렇게 출연 요청을 했습니다.
네.
자, 그런데요. 사실 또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제가 또 이렇게 검색하다가 알아본 게 하나 있습니다.
예. 예.
또 우리 시장님은 이 정기적으로 자원봉사를 한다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
네. 예.
어떤 자원봉사를 하고 계세요?
제가 이제 정기적으로 하는 것은 우리 관내에 노인복지회관이 이제 큰 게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
네. 네.
아름채, 사랑채 노인복지가 있는데요.
네. 네.
거기를 이제 한 달에 두 번씩 고정적으로 가서 이제 배식 봉사를 합니다.
네.
어르신들이 한 곳에서 약 1,000분씩 매일 와서 식사를 하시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하루에 이제 두 개를 합치면 2,000분 정도 가까이 이제 식사를 하고 계시는데, 그분들에게 이제 배식 봉사를 하면서 이제 악수도 하고, 그분들하고 간단간단 인사도 하고, 하면서 예, 예.
아, 네. 배식도 해주시고, 악수도 하시고. 네, 그 중에 또 혹시 이게 또 어르신 중에 그 김성제 시장님 노래 한 곡 해주세요라고 하신 분 안 계세요? <laughs>
네, 이제 그 복지회관에서도 이제 가끔 그런 경우도 있지만은 제가 이제 가끔마다 또 경로당을 또 자주 찾아뵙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경로당에 또 어르신들께서 노래 한 곡 좀.
아, 네.
그리고 또 제가 또 먼저 자원해서 하는 경우도 많아요.
네.
내 나이가 어때서?
아, 네, 나 이거.
<laughs> 우리 어르신들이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아, 그러면 우리 복지TV 시청자분들 위해서 또 한 곡 하셔야 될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그리고 또 특히 그 우리 징검다리 어린이집, 우리 중증장애 어린이들이 있는 곳에서도 자원봉사 하시면서 느낀 점을 또 우리 이제 시정을 하시면서 공무원분들이나 또 주위의 주민분들한테 얘기를 많이 하신다며요.
네, 예, 네, 네. 이제 제가 이렇게 거리를 다녀보면은 이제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이 장애인들 중에서 성인들만 보이잖아요.
네.
우리 아이들은 안 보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는 뭐 아이들은 이제 뭐 장애 아이들이 이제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이제 집안에서 가정에서 이렇게 거의 거동을 못하는 중증 장애 아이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태어나서부터 이제 1급, 2급의 이제 판정을 받고 나는 이 그런 뇌병변 그런 이제 아이들이 있는데 그런 아이들만 이 전문으로 해서 이렇게 전담하는 우리 관내의 어린이집이 징검다리 어린이집이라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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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이 그 취임 초기에는 잘 몰랐는데 2년 차 때 우연히 이렇게 주위에서 이제 그런 어려움을 이야기를 듣고 제가 한번 찾아가 봤죠. 그리고 이제 그 학부모들하고도 이렇게 간담을 통해서 이야기를 들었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하소연하더라고요.
네. 네.
이렇게 뭐 스스로 이 식사도 할 수도 없고, 이 스스로 대소변도 갈 수도 없고, 굉장히 거동한 그런 아이들을 태어날 때부터 쭉 그렇게 평생을 이렇게 짐으로 이렇게 하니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이렇게 안타깝고 어렵겠습니까?
네. 네.
예.
그럼요. 저도 장애인이라 그 마음 압니다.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께서 이제, 자기들 그래도 특히 이제 의지할 수 있는 것이, 예, 징검다리 어린이집 이 한 군데밖에 없는데, 예, 국가라든가 시에서 지원이 하나도 없다는 게요.
네.
사설로 이렇게 운영되다 보니까는, 그래서 저도 많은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해서 먼저, 조례를 하는 게 만들었습니다.
네. 네.
중증장애 아이의 지원에 관한 조례를 만들어가지고, 그런 이제 지원 근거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재활 이제 치료사도 지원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이동수단으로서 이제 봉고차도 하나 이제 뭐 지원해드리고 다양하게 이제 지원을 이제 해드리고 했더니 언제부턴가 이 학부모들의 얼굴 표정이 달라지는 거예요.
네. 아. 네. 네. 네.
처음 만나 뵀을 때는 막 다들 막 20여 분이 막 이렇게 눈물바다가 되고 그렇게 표정이 어둡던 분들이 그 다음부터 언젠가는 자기 생활을 할 수 있게 되고 표정이 밝아지고 하면서 저를 만날 때마다 감사하다고 그러는데 한 번은 이제 가서 제가 봉사를 했죠.
아, 네. 네.
봉사를 했는데 이렇게 중증 아이에 대해서 이제 식사 점심 때 식사를 했는데 이 식사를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거들어주는데 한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네. 네.
한 시간이. 밥을 먹는데 한 시간 정도를 이렇게 이제 바로 먹을 수 없고 이렇게 천천히 놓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소화시키고 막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아, 네. 네. 네.
그걸 보면서 굉장히 안타깝고 그런 이제 생활들을 일상적으로 아침, 점심, 저녁 눈 뜨자마자 이 잠잘 때까지 그런 이제 생활을 옆에서 같이 거들어야 되는 부모들 마음이 굉장히 안타깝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음, 네. 네. 음, 음.
예.
그러니까 앞으로 그러면 그런 부모의 마음으로 또 의왕시의 주민들, 시민들을 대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또 시장님께서 재선을 하신 거고.
예. <laughs>
이야, 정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복지시장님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의왕시를 명품 도시로 지금 만들고 계시는데 이 명품 도시가 그러면 어떤 겁니까?
예, 예. 예, 명품 도시 하면은 이제 이렇게 초고층 빌딩이 아주 막 즐비하고 많은 사람들이 막 그렇게 유동인구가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서울과 같은 대도시를 많이들 생각하는데, 제가 이제 의미하는 명품 도시라는 것은 그런 대도시를 의미하는 게 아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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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국의 어바인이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그렇게 손꼽힙니다. 그 어바인의 이 도시는 인구가 21만 명.
네. 21만 명.
예, 그리고 이 굉장히 자연 환경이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 그 좋은 환경 속에서 교육과 복지, 문화예술이 함께 굉장히 잘 어우러져 가지고 공동체가 이렇게 활발하게 이게 돼 있는 그런 이제 도시가 이제 어바인의 도시인데요.
네. 네. 아.
제가 이야기하는 이제 명품 도시는 이처럼 자연환경 좋고 교육과 복지, 문화예술 이런 이제 정주 환경이 굉장히 좋은 도시, 이런 도시를 의미하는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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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품 도시를 만들고 있는 의왕시를 보니까 그걸 이사 가고 싶습니다.
네, <laughs> 여기서 오십시오.
<laughs> 자, 그리고 또 민선 또 이제 재선을 하셔서 또 여러 가지 정책을 이제 진행 중에 계시잖아요.
네.
주요 사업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이제 지난 민선 5기 때는 이제 교육과 복지를 잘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는 교육과 복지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그렇게 해서 우리 의왕시만의 차별화된 그런 브랜드로 만드는 게 민선 6기의 과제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민선 6기 때에는 제가 이제 이 도시개발 쪽에 중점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 있습니다. 도시개발은 기본적으로 한 8년에서 10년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네.
이렇게 타당성을 갖다가 이렇게 용역을 해보고, 그 다음 개발 계획을 수립하고, 특히 우리 의왕시처럼 그린벨트가 많은 지역은 그린벨트를 풀고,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사업자를 선정하고, 그 다음 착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준공하는 데까지 시간이 8년에서 10년이 걸리는데, 지난 민선 5기 때에는 이런 이제 행정 절차를 다 마무리하고 사업을 착공하기 직전까지 행정 절차를 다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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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민선 6기 때는 이 도시개발을 중점적으로 추진해야 되는데, 백운호수변의 백운지식문화 밸리라든가, 그리고 부곡동의 장안지구 택지개발 사업을 잘 마무리할 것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신규 사업으로는 우리 의왕시의 백운호수 외에 또 왕송호수가 있는데, 왕송호수 옆에다가 철도를 테마로 한 철도 이 문화 단지를 조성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아, 네.
작년 이제 9월 달에 우리 의왕시가 전국에서 유일하게 철도 특구로 지정이 됐거든요.
네. 아, 네.
우리 의왕시 이제 부곡동에는 철도와 관련된 시설들이 굉장히 많이 군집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철도기술연구원, 한국교통대학, 그 다음에 현대로템, 그 다음에 철도박물관 등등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관련된 기관들이 군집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특징들을 잘 살리고 이런 기관들 간의 연계성을 높이면은 우리 의왕시만의 그 특유의 어떤 장점을 만들어갈 수 있겠다라고 해서 철도 특구로 지정이 됐는데, 이런 철도 특구의 특징을 살려가지고 철도 이제 문화단지를 조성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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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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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뭐 말씀만 들어도 이런 어떤 정책적이나 사업이 정말 완공이 되고 평가를 받는다면 아마 좋은 평가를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실 뭐 어떤 정책이든 간에 이 재원 확보가 사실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뭐 재원 확보 계획은 어떠세요?
이런 이제 도시개발 사업은 돈이 천문학적 많이 들어가죠.
네. 네.
백운밸리 사업만 하더라도 1조 4천억 원 정도 이제 돈이 들어가는 그런 사업인데, 우리 시의 재정으로 할 수는 없는 사업이고, 다만 이제 공공하고 민간이 같이 이제 합작해서 이제 이렇게 하는 사업인데, 우리는 이제 공공은 이 지분만 투자를 하고 실제로 이 돈을 다 이렇게 끌어가지고 들어오는 것은 민간 부분에서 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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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도시개발 사업은 대부분 민자 사업으로 추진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사실 뭐 저희가 복지를 말하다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도 사실 복지는 뭐 어려운 분들을 돕는 건 기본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또 우리 복지 사각지대 문제도 해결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들고요. 그렇지만 또 복지라는 거는 가장 큰 틀에서 보면 우리 국민들의 또 주민들의 삶의 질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면에 있어서 우리 김성제 우리 시장님께서 그러한 부분들을 정말 정책적인 면에 또 어떤 주민들의 어떤 삶의 질의 문제 이런 문제를 가지고 추진하시는 걸 보니까요. 사실 복지라는 게 먼데 있는 게 아니고 우리 가까이에 또 보편적 복지도 있지만 또 선별적 복지도 있다는 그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자, 그리고요. 사실 뭐 아까 서두에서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시장님 그러면 교육복지 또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목표를 가지시고 잘 추진하고 계시잖아요.
예. 네.
근데 제가 보기에는 또 교육에 관심이 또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리고 또 의왕시 그러면 교육적으로도 많이 발전하고 있다고 주역 주민들도 많이 얘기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변화가 되고 있는지, 예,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제 또 새로 시작하시니까 어떻게 변화시킬 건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예, 불과 4, 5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우리 의왕시 교육 여건이 굉장히 어려웠었는데, 예, 지금은 이제 수도권에 굉장히 경쟁력을 갖춘 교육도시로 발돋움을 했습니다.
네, 네, 음,
이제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은 이 수월성 교육 위주로 많은 이제 지원을 했었는데, 앞으로는 이제 조금 더 이제 질적으로 이렇게 도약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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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금년 하반기에 우리 학부모님들, 학교 선생님들, 전문가들이 함께 참여를 해서 중장기적인 교육기 의왕시 발전 방안을 마련할 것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의왕시에 있는 학교들을 좀 더 이렇게 명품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협의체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의왕시가 작년에 이 평생학습 도시로 지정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 아주 어렸을 때 이제 보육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 학생들, 그리고 어린들, 성인들, 그리고 어르신들까지 평생학습이 잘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시에서 이렇게 잘 지원을 할 계획이었습니다.
음, 음, 아, 네, 음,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보육 이게 부분에 있어서는 특히나 이제 우리 부모들이 직장을 많이 갖고 이렇게 엄마가 이렇게 직장을 갖게 되면은 아이들의 보육 문제가 굉장히 크게 이제 이렇게 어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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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야간에 이제 보육 시설을 활성화하는 그런 사업도 진행을 하고, 그리고 이 최근에 이제 이 지난 민선 이제 5기 동안에 4년 동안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무상급식을 갖다 전면적으로 실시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제 그러한 이 무상급식과 같은 그런 이제 지원센터, 어린이 그 보육시설의 지원센터를 또 이제 만들어서 우리 아이들이 건강한 식단을 이렇게 꾸려나갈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어르신들이 특히 이제 또 문해학교가 또 있습니다. 문해학교.
네,
일제시대 때 이제 70대, 80대 때는 우리 어르신들은 일제시대 때 그때 이렇게 배움을 갖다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기회를 잃다 보니까는 지금도 한글을 모르시는 어르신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 위해서 경로당을 다 찾아다니면서 일주일에 한 두 번씩 한글 가르쳐드리고 또 이렇게 또 이제 그 숫자도 가르쳐드리고 해서 그분들의 평생의 한을 풀어드리려고 하는 사업들을 지금까지 간헐적으로 했는데 지금 이제 전면적으로 시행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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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네, 아, 그렇군요. 우리 의왕시 그 교육 이렇게 정책 제도를 보니까 이 생애 주기별, 예, 교육 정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사실 뭐 아이부터 어른까지의 교육 정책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실 뭐 우리 김성제 시장님 그러면 우리 장애인뿐만 아니고 노인 관련 문제에 상당히 관심을 갖고 계시는데요.
뭐 지금 보니까 노인 전용 목욕탕도 뭐 여기 보니까 히트 상품이라고 알려져 있다고 그러는데 어떤 겁니까?
예. 예.
<laughs>
예, 이제 노인, 이제 어르신들이 정말 이렇게 오래 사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네,
특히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최근에 우리 어르신들의 평균 수명이 아주 급격히 막 늘어나더라고요.
네, 네, 네,
한 20년 뭐 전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알기로는 어르신들 평균 수명이 67세, 8세에 했던 것인데 지금은 이제 78세, 79세.
네.
그리고 또 특히 우리 할머니들, 어머니들의 경우에는 83세, 이렇게 이렇게 계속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오래 사시는 것은 이제 축복이 분명한데 건강하게, 행복하게 오래 사시는 게 더 중요한 문제 같아요.
네, 네. 그럼요. 네,
이제 이 목욕을 하는 것은 굉장히 오래 살고 건강하게 사시는데 굉장히 도움을 준다고 그랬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일본의 경우에는 노인 이 목욕탕이 노인 복지에 굉장히 중요한 파트로서 자리를 잡고 있더라고요.
네,
근데 우리나라의 경우는 아직까지 이제 미흡한 편인데, 그래서 제가 이제 그쪽 부분에 관심을 갖고 이렇게 쭉 추진해가지고 작년 4월 달에 노인 전용 목욕탕을 개관을 했습니다.
네, 네,
이제 노인 전용 목욕탕은 말 그대로 어르신들에게 맞춤형의 그런 이제 목욕탕이 되는 것이죠.
네, 네.
심지어는 이 서울의 강남에 계신 어르신들도 이게 소문이 나가지고 우리 의왕시로 막 이렇게 위장제집 오신 분들도 많아요. <laughs>
<laughs> 아니, 제가 여쭤보고 싶었던 게 이렇게 시설이 잘 돼 있으니까 혹시 주위에서 오시는 분들이 없냐고 여쭤보고 싶었었어요.
예. 예. 예, 예, 예. 네, 그래서 실제로 또 이사도 많이 오시고요.
네, 네,
그 내손 이동에 지금 노인 전용 목욕탕이 있는데, 주변에서 내손 이동을 완전히 노인 복지의 이 천국 같은 그런 동네라고 굉장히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어르신을 모시고 갈 수 있는 가장 안전한 노인 전문 목욕탕이 의왕시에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가셔도 됩니다.
예.
<laughs> 괜찮죠, 시장님?
예, 예.
그리고 또 보니까 그 의왕 주변에 이제 다문화 가정들도 있다고 이제 들었는데, 요즘에 또 뭐 다문화 이 문제가 사실 좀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또 우리 정책적으로도 많이 배려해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 예. 예.
또 의왕시는 또 앞서서 이 다문화에 관한 정책도 하고 계시다는데 어떤 게 있습니까?
예. 그 다문화 가정이 이제 전국적인 문제가 되고 있고, 특히나 이제 농촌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반 이상이 다문화 가정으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우리 경기도 내에서도 이 안산이라든가 그런 이제 시들이 다문화 가정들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 의왕시는 현재 약 400세대 정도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비교적 다른 이제 시군에 비해서는 많지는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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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로 이제 중국이라든가 일본, 뭐 필리핀, 베트남, 캄보디아 이제 이런 이제 데서 이렇게 결혼해서 이주해 오는 그 여성들로 이루어진 그런 이제 가정들이 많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분들이 우리 한국 사회에 와가지고 가장 크게 이제 어려움이 있는 게 일단 언어잖아요, 언어.
네.
그다음 우리 한국의 이제 문화에 빨리 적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시에서는 한국어 이제 이런 교육을 이렇게 같이 오시라 그래가지고 집중적으로 이제 도와드리고 있고, 우리 학생들도 이렇게 가정집 방문해가지고 또 이 그런 이제 그런 다문화 가정 아이들 있잖아요.
네. 네. 네.
아이들의 엄마가 이제 그 우리 한국말이 어눌하다 보니까는 또 이렇게 굉장히 좀 장애가 있더라고요.
네.
그 언어 장애가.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아이들 대상으로 도와주고 있고, 그리고 또 이 집고치기 봉사단 같은 거 통해 가지고 이 어려운 또 가정을 갖다 집고치기를 갖다 다 이렇게 우리 자원봉사들 가서 도와주고 있고, 그 다음에 설날이라든가 추석 때 명절 때는 같이 또 이렇게 행사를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우리 명절 같이 이렇게 공유하고 문화를 같이 체험을 하고 이런 행사들을 이제 같이 하면서 굉장히 행복해하는 모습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가면은 다문화 가정에 이렇게 분들이 굉장히 저를 좋아하고, 자주 또 이렇게 만나고 또 이야기하고 그러니까는 소통이 잘 돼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자, 우리 김성제 시장님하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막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끝으로요, 시장님, 우리 시청자분들과 또 우리 장애인분들에게 격려의 말씀도 되고요.
네. 네.
또 의왕시 주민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 시민 여러분께 약속드렸던 명품 도시를 꼭 완성하도록 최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현재는 우리 의왕시가 경기도에서 두 번째로 살기 좋은 도시로, 그리고 수도권에서 가장 건강하고 장수하는 도시로, 그리고 수도권에서 가장 안전한 도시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렇게 아름답고 살기 좋은 우리 의왕시를 더욱더 잘 가꿔서 수도권 중심 도시로 우뚝 세워놓겠습니다. 복지TV 시청자 여러분, 이제 여름철에 무더위에 항상 건강에 조심하시고, 그리고 여러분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의왕시 김성제 시장님 복지를 말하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우리 의왕시 김성제 시장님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요, 정말 섬세하고 또 추진력도 느껴집니다. 그중에요, 아이를 키우는 아이들을 위해서요, 유모차 소독까지 해주신다고 그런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아, 정말 이런 게 다가가는 정책, 다가가는 어떠한 시장님의 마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요, 복지도 이런 마음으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복지를 말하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